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이피에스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
아, 오늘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어요.
네, 아,
초록봉이 되게 많이 보이네요.
어, 그럼요. 다른 팬분들도 너무 많이 계시고, 아, 오늘 정말로 축제 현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렇게 어, 대구를 저희는 굉장히 또 오랜만에 찾아오게 되는데 이렇게 대구에 계신 많은 팬 여러분들도 사실 저희가 전부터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그 대구에는 그 미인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희도 그죠?
예,
근데 지금 깜짝 놀란 게 많은 팬분들이
예.
다 미인이지.
플랜카드를 들고 계시네요.
네, 여러분 혹시 괜찮으시다면 어, 오늘 저희 막내 젤로군의 생일입니다.
또 이게 대구에 와서 대구에 계신 많은 분들에게 축하를 받는 것도 정말 뜻깊은 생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예, 예. 네. 네네. 오늘 굉장히 특별한 날, 특별한 생일을 맞게 된 저희 젤로군에 같이 한번 생일 노래를 한번 짧게 불러볼까요?
그러니까 볼까요?
하나, 둘, 셋. 생일 축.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젤로의 생일 축하합니다.
네, 짧게 축하해주신 여러분들께 한마디 하시죠.
예, 어, 아, 정말 기분이 날아갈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오늘 주말인만큼 핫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네, 여러분, 어, 점점 예, 예, 예.
아, 잠시만요, 여러분. 뭐 혹시 조금 안 좋은 일 있으세요, 다들?
아니요, 기분이 너무 좋아 보이세요.
알죠, 알죠?
여러분, 또 이렇게, 네, 추워져서, 예, 추워져서 그런 것 같아요.
뭔가 네, 아니 이렇게 저희가 여러분들을 보기 위해서 어, 서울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걸려서 여러분들을 보러 딱 내려왔는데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정말 좋은 추억을 남겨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오늘 어, 앞으로 많은 공연들이 예, 남은 곡들도 많이 남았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어, 지금보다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즐기셔도 돼요, 여러분.
네네네. 예, 예, 예. 네네네. 어떻게 한번 뜨겁게 만들어 볼까요?
준비되셨어요? 네, 그러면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세요.